아, 이 땅은 시험의 장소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주님께서 환경적으로 오는 그런 시험들을 너희들 잘 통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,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놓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좀 하나 알려주신 게 있으십니다. 단단한 식물을 어, 주님께서 어, 먹이게 하기 위해서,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, 많이 계시지요. 저희 구독자분들 많이 계신데 어, 그런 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시면 아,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이렇게 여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으로 제가 여겨집니다. 기도할 때 저에게 또 이 부분을 알려주셨습니다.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는 흰 옷을 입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귀한, 아주 귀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리고 단단한 식물을 주님께서 먹이게 하기 위해서, 먹게 하기 위해서 어떤 그 시험을 좀 치러야 되는 그런 분들이 좀 계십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훈련의 과정을 통과하게 하셨는데 그 훈련의 과정에서 좀 약한 부분을 통과를 하셨다면 이제부터는 강한, 아주 장성한 분량의 그런 그리스도의 영적인 나이에 도달하게 하기 위해서, 도달시키게 하시기 위해서, 그러니까 장성한 청년의 단계, 뭐 아비의 단계까지 이르게 하기 위해서 한마디로 단단한 고기를 먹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성한 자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 어떠한 시험을 통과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주님께서 그런 자들에게 환경적으로 좀 시험을 주실 거라는 것을 저에게 기도할 때 주셨고, 그런 분들이 잘 깨어서 늘 깨어 계셔서 이 시험을 잘 통과하시도록 저는 또 중보기도를 좀 해드리고 있고, 주님께서 알려주셨기 때문에 잘 시험을 통과할 수 있게 그들에게 그 지혜를 주십시오. 깨어있게 해 주십시오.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기도를 해드리고 있다는 것이지요. 주님께서 어떠한 자들에게 내가 시험을 줄 건데 그들이 단단한 그 식물을 먹을 수 있는, 앞으로 말하자면 어, 시험을 보게 했다 그러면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쉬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그런 시험을 통과하게 하셨다면 이제는 더 깊은 단계로, 주님의 깊은 단계로 성경 말씀도 깊은 우물의 말씀, 그리고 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성숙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이끌기 위한, 제자의 단계까지 이끌게 하기 위한 그런 자로 하나님께서 이끄시기 위해서 그 사람한테 어떤 환경적으로 시험을 주실 것이다. 그래서 깨어 계셔야 된다 말씀드리는 것입니다. 히브리서 오 장 십사 절을 보면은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변하는, 분변하는 자들이니라. 이 단계까지 이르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시험을 환경적으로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시험이 환경적으로 왔는데 깨어있지 못해서 시험을 통과 못했다. 그것을 다 지나고 나서 아, 내가 시험에 떨어졌네? 아쉽죠. 시험에 떨어지면 아쉽죠. 물론 뭐 시험에 떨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우리가 계속 또 시험을 치르고 이렇게 가는 것이지만 주님께서 저에게 기도할 때 주셨기 때문에 전해드립니다. 깨어 계셔서 이 시험을 통과하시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제가 중보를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시험이 왔는데 통과를 못했다. 그러면 하나님은 또 생각지 못한 때에 또 그 시험을 주십니다. 하나님은 살아계시다. 제가 이렇게 늘 강조를 해드리지요. 시험을 치릅니다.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. 교회 뭐 주의 종들도 그 코, 코 일구 때문에 많은 시험을 또 치렀지요. 시험에 탈락한 그런 자들도 많이 있고, 그러니까 주님이 다 달아보셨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환경적으로 오는 시험을 잘 통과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예민하게 있어야 되고 늘 깨어 있어야 되고, 뭐 늘 깨어 있다는 것이 쉽지가 않은데 늘 우리 중심이 예수님 쪽으로, 하나님 쪽으로 우리가 마음 중심이 늘 어떤 사람을 통해서, 환경을 통해서, 또 자녀를 통해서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눈으로 상대방을 바라볼 수 있는, 내 안에 하나님 성령 충만하다. 내 안에 하나님이, 하나님 영으로 내가 충만하다. 성령 충만하다. 그러면 모든 제삼자가 다 하나님 눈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 시선으로, 하나님 마음으로 상대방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, 이거 시험인데, 아, 내가 이거 잘 통과해야 되는데, 뭐 이렇게 깨어있게 된다는 것이지요. 기도할 때 저의 구독자분들 중에 단단한 식물을 먹기 위해서, 먹기 위해서 막 달려가는 그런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셨고, 그래서 이제는 단단한 식물, 영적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게 하는 그 시험, 그 시험을 치르게 하신다는 그것을 주셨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부분 너무 중요해서 전해드립니다. 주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죠? 이 땅에는 나를 믿는 자와 나를 모르고 있는 그런 자들로 갈리는 것이다. 나를 알고 있는 그런 자들 중에서 또 더 깊게, 더 깊게 나를 더 깊게 알게 하기 위해서 나는 또 그들을 이끈다. 그 이끄는 그런 자들 중에서 또 훈련하고 연단하고 그런 자들에게 또 시험을 치르게 하시는 것이지요. 환경에서 오는 시험, 어떤 사람을 통해서 오는 시험, 그런 시험을 치르게 하시면서 단계 단계 이끄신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깊은 단계, 참 하나님을 깊게 그 심령에 채우고 가는 그런 자들, 그런 자들로 이끄시고, 그냥 하나님을 개념으로 알고는 있는데, 알고는 있는데 그냥 개념으로 알고 간 그런 자들, 하나님을 수박 겉핥기식으로 알고 간 그런 자들, 그런 자들도 많이 있다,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을 보면 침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, 이 말씀을 기록을 해 놓으신 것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일 기뻐하시는 자는 그 하나님을 늘 쫓아가려고 하는, 애쓰고 힘쓰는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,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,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 것, 그 보화, 보석, 그런 하나님을 늘 쫓아오려고 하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주신다. 그런 자들에게 주신다. 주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시기를 또 많은 그런 자들이 단단한 식물을 어, 먹는, 먹게 하기 위한 그런 시험을 치러야 되는 그런 분들, 어, 줄을 많이 서 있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셨고, 막 달려가는 그런 분들이 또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 막 달려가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셨기 때문에, 아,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시험을 치르셔야 되는, 치러야 되는, 그 시험을 치러야 되는, 하나님께서 좋은 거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지요. 보화 보석 주시려고, 천국의 보화 보석 주시려고 그 시험을 치르게 하시는, 시험을 또 봐야 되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. 그래서 제가 너무 중요해서 이 부분 또 중보기도 하면서 아, 꼭 전해드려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전해드립니다. 시험을 잘 치르시기를 바랍니다. 늘 중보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